오늘 반찬은 콩나물 지짐입니다. 이제 레시피는요, 콩나물 씻어서 안치고 매운 고추, 풋고추 몇 두 개 썰어 놓고 양파 한 사분의 일 개, 들기름 한 바퀴 돌리고 어, 진간장 한 바퀴 돌리고 어, 고춧가루, 네, 이렇게 해서 지짐을 합니다. 뚜껑을 덮습니다. 뚜껑을 덮어서 절대 김이 올라오기 전에 이거를 열면 안 됩니다. 왜 그러냐면요, 비린내가 나요. 열었다 닫으면. 자, 이렇게 해서 불을 켜서 네, 이제 한짐 오르면 끄면 돼요. 딱 짐 오르면 콩나물은 금방 익으니까 둥둥둥둥 기대가 됩니다. 아침 반찬.
파를 깜빡 잊고 안 집어넣습니다. 지금 밭에서 뽑아왔는데 이거는 다 끓은 다음에 넣어서 저으면 됩니다. 파는 금방 익으니까.
이렇게 하면 맛있는 콩나물 지짐이 됩니다. 이 콩나물 지짐은요, 저희 큰언니가, 전주에 사는 큰언니가 저에게 줬던 맛이에요. 네, 이거 맛마다 우리 큰언니 생각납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네.
이건 부추 뒤뜰에서 지금 뜯어왔고요. 아까 콩나물 지짐 한 거, 더덕 무침, 이건 남편이 고추장같이 만든 거, 이거 가지가 두 개 있더만요. 가지 무침, 버섯 찌개인지 국인지 바라현미. 저희는 이렇게 먹습니다.
빨리 먹고 가야 돼. 한 시까지라며.
똥 쌌어? 똥 쌌어? 잘했어. <laughs>